출애굽기 38장. 그는 아카시아 나무로 제물을 태워 바칠 제단을 만들었다. 그것은 가로 세로가 각각 2.3m로 네모가 반듯하고 높이는 1.4m였다. 그리고 제단 네 모퉁이에 뿔이 하나씩 나오도록 만들고 그 제단을 놋으로 쌌다. 그런 다음 그는 그 단의 모든 기구, 곧 재를 담는 통과 부삽과 피를 담는 그릇과 고기 갈고리와 불 옮기는 그릇을 다 놋으로 만들었으며 또 단에 쓸 놋그물을 만들어 단의 아래 언저리 밑에 놓아 그것이 단의 절반 높이로 올라오게 하고 그 놋그물 네 모퉁이에 운반체를 꿰 고리 4개를 만들었다. 그리고 운반체는 아카시아 나무로 만들어 놋으로 싸고 그것을 단의 양쪽 고리에 꿰어 단을 운반할 수 있게 하였으며 그 단은 널빤지로 속이 비게 만들었다. 그는 또 회막 입구에서 섬기는 여자들이 바친 놋거울로 넓적한 물통과 그 받침을 만들었다. 다음으로 그는 성막들을 위해 고운 모시 포장을 만들었는데 뜰 남쪽을 위해서 포장의 길이를 45m로 하고 20개의 기둥을 만들었다. 그리고 그 기둥 받침은 놋으로 만들고 기둥의 갈고리와 가로대는 은으로 만들었다. 또 맞은편인 북쪽을 위해서도 이와 똑같이 만들고 서쪽을 위해서는 포장 길이를 22.5m로 하였으며 10개의 기둥과 받침을 만들고 기둥의 갈고리와 가로대를 은으로 만들었다. 그리고 출입구를 낼 뜰 동쪽 길이도 22.5m가 되게 하였다. 출입구 양쪽을 위해 각각 3개의 기둥과 받침을 만들고 거기에 6.8m 길이의 포장을 만들었다. 이와 같이 뜰 사면의 포장은 모두 고운 모시로 만들었으며 기둥 받침은 놋으로 만들고 기둥의 갈고리와 가로대와 기둥머리 덮개는 은으로 만들었으며 뜰의 모든 기둥에는 은가로대를 꿰 수 있게 하였다. 그리고 청색, 자색, 홍색 실과 가늘게 꼰 베실로 수놓아 짜서 뜰의 출입구 막을 만들었으며 그 길이는 9m, 높이는 뜰의 포장과 마찬가지로 2.3m로 하였다. 또 출입구 막을 달 수 있도록 4개의 기둥과 기둥 받침과 기둥머리 덮개 그리고 가로대와 갈고리를 만들었는데 그 기둥 받침은 놋이며 갈고리와 기둥머리 덮개와 가로대는 은이었다. 그리고 성막 말뚝과 뜰 사면의 포장 말뚝은 다 놋으로 만들었다. 법궤를 안치할 성막을 세우는 데 쓴 재료의 품목은 모세의 명령을 받아 제사장 아론의 아들인 이다말이 계산하였으며 유다 지파 사람 훌의 손자이며 우리의 아들인 브살렐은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신 모든 것을 만들었다. 그리고 그의 조력자인 단 지파 사람 아히사막의 아들 오홀리압은 재능이 있어서 조각하고 정교한 일을 하며 청색, 자색, 홍색 실과 가늘게 꼰 베실로 수놓는 일을 하였다. 성소를 짓고 그 모든 기구를 만드는데 사용된 금은 약 1톤이었다. 그리고 인구 조사를 받은 백성들이 바친 은은 약 3,420kg이었다. 20세 이상 인구 조사를 받은 사람이 전부 60만 3,550명이므로 1인당 약 6g씩 낸 셈이었다. 그 중에서 은 3,400kg으로 성막 벽이 될 기둥과 지성소 앞에 휘장 기둥에 받칠 밑받침 100개를 만들었으며 그 밑받침 하나에는 은 34kg씩 들었다. 그리고 나머지 은 20kg으로 기둥 갈고리와 기둥머리와 기둥 가로대를 만들었다. 그 밖에 백성들이 바친 놋은 약 2,400kg인데 이것으로 성막 출입구 기둥 받침, 놋제단과 놋그물과 그 모든 기구, 뜰 사면의 기둥 받침과 뜰 출입구 기둥 받침, 그리고 성막의 말뚝과 뜰 사면의 모든 말뚝을 만들었다.